저는 지금 현재 칸건축 사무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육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활동도 하고 있고, 또 이번 행사를 주관한 동북아평화연대의 상임대표를 맡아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환갑이 넘도록 대학교 졸업 후 쭉 건축을 해왔고, 제가 1987년도 이후에는 제가 독자적으로 사무실을 이제 운영을 해왔습니다. 졸업한 후에는 김중업 선생님이라고 그 당시 한국 건축계의 태두였던 분이셨는데, 그분 사무실에서 제가 수석 책임자로 작업한 것이 육군박물관, 또 부산에 있는 충혼탑, 그리고 올림픽공원에 있는 평화의 문 등입니다. 그 외에도 상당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작업을 김중업 선생님과 함께 작업을 하다가 독립을 해서 그 위에 한 작업들이 제일영광교회, 또 은평구립도서관, 또 정선의 흑빛공부방 등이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제가 추구하는 것은 자연과의 합의를 추구하고 인간의 어떤 상상력을 통해서 꿈을 펼치고자 했던 것들입니다. 시베리안 랩소디, 이것은 전반 크게 네 개의 장으로 나눠지는데, 앞에 있는 까레이스크와 민족의 시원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우리 민족하고 관계된 그런 자취를 살펴본 것이고, 후반부에 있는 시베리아 환상과 유토피아는 이 지역의 시베리아라고 하는 장소적 특성 속에서 사라져간 그 지역의 민족들의 정신들을 살펴본 것이고, 또 그 자연에서 느껴지는 감흥과 영감, 이런 환상, 그런 것들을 담아서 그린 것인데, 우리 민족의 수난사, 또 독립 정신들, 이런 것들은 상당히 고고한 정신들이었습니다. 우리 독립투사들이 후예들이 겪었던 애환들을 역사적 흔적을 통해서 깨닫게 됐고 느끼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있는 러시아 민중들이 추구해왔던 근현대의 그런 사회주의 혁명의 거대한 경랑들, 그것을 통해서 인간이 근본적으로 평등함과 추구해야 되는 가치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물음을 하게 되었고, 거기에 대한 어떤 애잔한 어떤 노스탈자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담아서 그림에 옮긴 것입니다. 횡단 열차를 탄 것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이르쿠츠크까지입니다. 한 3박 4일간 이게 타고 가는데, 그 타고 가면서 4인이 이제 한 칸에 이제 들어가는데 상하 두 사람씩 이렇게 잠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좁은 침대에 있는데, 제가 처음 답답하게 여겼던 것은 이제 창문이 잘 열리질 않았어요. 창문이 잘 열리지 않은 곳에서 나흘 동안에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잠깐 역에 쉴 경우에는 다들 내려서 몸 운동을 합니다. 그만큼 좀 부자연스럽게, 사실 어떤 면에서는 4일 동안의 감옥 같은 그런 공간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역으로 이제 그런 공간에 있다 보니까 같이 여행을 하는 사람과 대화를 하게 됐고, 또 마음껏 이 풍경을 바라보게 됐죠. 그래서 거기서 얻는 저의 그 몸으로 체험한 상상, 어떤 생각들을 담아서 그린 작품이 네 가지의 작품인데, 첫 번째가 웰빙 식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여행을 가다가 이르쿠츠크에 거의 다 가서 울란우데 지나서 바이칼호를 새벽에 맞이하게 되는데, 그 맞이하는 바이칼호, 광대한 바다 같은 바이칼호를 접하는 순간 저희가 느낀 것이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식사, 신선한, 그래서 대자연의 원기를 받고 싶은 어떤 그런 식사를 상상을 한 작품이 바로 웰빙 식단이고, 두 번째는 3박 4일 동안에 불편한 잠을 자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 평화로움을 그 잠 속에서 생각을 추구하게 됐고, 바로 잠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과 생명을 연결하는 교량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잠을 통해서 인간의 그 영혼이 정화되고 다시 이 잠에서 이런 생명을 얻는 활동으로 왔다가 다시 잠으로 갔다가 이게 반복하다 한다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느 순간에 그 길을 잃으면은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교량 같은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또 창밖 풍경, 그 유리창이라고 하는 게 그 좁은 공간에서 하나의 모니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보이는 창밖 풍경을 물걸음이 보고 있노라면은 어느덧 보고 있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바라보는 상황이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자기 내면을 바라보는 그 순간을 그려놓은 것이 저너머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뮤즈의 식탁이라고 하는 것은 그 4인실 내에 조그마한 식탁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다들 <laughs> 넷이서 모여서 보드카를 많이 먹게 됐습니다. 먹는 순간에 많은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자기가 상상한 것 또는 대평원에 대한 자유에 대한 것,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 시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담아서 그려놓은 것이 바로 뮤즈의 식탁이라는 작품입니다. 1937년도에 고려인이 강제 이주를 당하게 되는 출발역이 라즈돌로의 역입니다. 거기에 갔을 때 지금은 조용한 어떤 그런 간이역입니다만은 제가 느낀 것은 그 침목을 봤을 때 그 침목 하나하나가 우리 고려인들의 원한이 맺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꼈어요. 횡단철도를 가설할 때 고려인들이 많이 노동자로 그 동원이 돼서 그 가설을 했다고 해요. 고려인들이 가설한 그 철길을 따라서 그 자기가 살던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로 갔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었겠나. 그리고 떠나기 전에 지도자급 한 3천여 명이 이렇게 총살을 당하고 공포에 질린 모습 속에 짐승처럼 화물칸에 실려서 중앙아시아로 가게 된 그 참담한 역사, 그것을 맞닥뜨렸을 때 가슴이 저미고 그 침목 하나하나가 그네들이 한이 맺히는 관처럼 생각이 됐지만은 원혼이 다시 까마귀 돼서 되돌아왔을 때 그것을 확인하는 그 장면에서는 한 맺힘이 승화돼서 성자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입니다.